우리 가족 세 명 친구들.
우와. 진짜 이제 바다가 보이네.
이제 잠발자.
아니, 아직 도착 아니야. 더 가야 돼. <laughs> 신났어.
어, 엄마가 저, 엄마 근데 저 하얀색이 뭐야? 어, 엄마가 저 하얀색이 뭐야? 어, 갈매기다, 바닷가에.
어, 갈매기다.
갈.
바다 보이지? 저쪽에.
이제 바닷가에 갈매기 살잖아.
어, 맞아. 우리 지금 영종도로 가서 무의도 갈 거야. 무의도에 있는 해수욕장 모래 놀이하러. 재밌겠다, 그치? <laughs> 와. 우와, 맛있는 칼국수. 잘 먹네. <laughs> 우와. 하늘이가 혼자 어떻게 물을 떠왔어? 모래놀이 하려고? 조심조심 잘 들고 가네. 무거운데. <laughs> 와. 여기다 하늘. 자, 이제 여기다 놓고 여기서 하자. 여기다 놓자. 아, 어.
여기다가 물을 뿌려야 돼.
아, 다 뿌려? 우와. 좋아, 이제 삽으로 푸면 되겠네.
물이 지면.
아.
<laughs>
우와, 뭐지?
양심적인 개상, 왕조개상. 출발!
어, 뭐지?
시간은 뭐 얼마나 할까요? 지금 열두 시 반인데 일 번.
일 번? 일 번은 뭐야?
두 시 넘기가? 두 시?
그냥 숫자 그거.
엄마 잘 안 보여.
그래? 혼자 막 뛰어가네. <laughs> 따라갔나 봐.
하늘아! 엄청 멀리 갔어? 엄청 멀리 왔어, 여기. 이것 봐, 지금 멀잖아. 여기가 지금, 여기까지.
구멍 보인다.
구멍 보인대. <laughs> 와. 오, 힘센데. 완전 갯벌이지, 진흙. <laughs> 소라게?
하나 가보자.
가보자. 다 같이 잡아. <laughs> 따라가. 어. 여기도 파봐. 물속에. 응.
좋았어. 두 손으로. 아, 아이고 잘한다.
<laughs> 하늘 완전 집중. 잘 안 나오는데, 거기도? <laughs> 이제 가서 모래놀이 할까?
어, 저, 저기 방, 저기 뭐야?
저기? 저기 모래놀이 하자. 우리 간식도 있대. 상품도 있대.
상품이 뭐, 미션이 뭐.
미션도 있어. 사진 미션. 가족 사진 찍는 미션이야. 가보자. 우리 자리 저기니까.
우리 아까 번호, 상품 번호 받았는데 일 번이거든? 일 번 선물을 이따가 받을 거야.
일 번 선물?
어.
일 번 선물?
집사님이 준비하신 거 있어.
우리 어떻게 일 번이야?
일 번을 뽑았어. <laughs> 끼룩끼룩 한다, 갈매기.
그래.
새우 살아있는 거 너무 신기하다. 진짜 움직여.
어! 움직여!
그래, 움직여.
응.
<gasps> 와.
대박.
대박. 그래, 파네.
여기 쪽만 가면 돼.
아, 여기 쪽까지? 도착했네.
이제.
응. 우와. 진짜 열심히 노네. 하늘이. 모래놀이 실컷 하네. 응. 진짜? 보여줘. 헉, 됐어, 다시 내려놔. 물속에 담궈.
어, 근데 끝까지 봐야 돼.
<laughs>
우리 하연이 갖고 놀라고 내가. 어, 하연아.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걸리나 봐.
아, 막 먹고 있어?
애들이 붙어가지고 어, 이렇게 하면
그럼 완전히 염전, 아, 염전이란다. 그 뭐지?
벌교, 벌교, 벌교.
벌교, 벌교, 벌교 노래인데?
벌교.
벌교.
간식 먹을 사람 모래 닦고 오세요, 모래. 간식 먹자.
한 집당 두 개씩. 네.
간식.
아니요.
하늘아, 개집가?
우와, 하늘아, 잡아봐. 잡을 수 있어, 하늘이.
안 무서운 거야? 여기도 많아, 그래.
우와, 한 마리. 우와.
뒤로 가면 손 쉬는 데 있어요.
잠깐. 지사님 잡아오신 거 아니었어요?
아유, 쉽지 않네요. 아유, 송거철이 삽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
<laughs>
어? <laughs> 삽이 너무.
통 들고 왔어.
줘봐, 줘.
혹시 못 받으신 분?
네, 여기 줘봐봐. 현미 줘. 자, 걔 조심해, 조심해. 자, 여기 줘.
잠깐만.
자, 걔.
저도 하나만 주세요.
누구지? 여기.
근데 진짜 가져갔어.
이거? 진짜 이거?
자, 나오세요.
진짜 이거?
태연아.
진짜? 알았어. 자, 애기들.
저도 뽑아도 돼요?
자, 한 팀.
저도 뽑아도 돼요?
다 왔어, 이제.
그렇지. 아빠 대신이니까.
어우, 조심해.
하늘아, 뽑았어?
읽어보자.
괜찮겠어?
무슨 카드지?
같이 긁어보자.
안 바꿔도 돼?
어.
긁어봐.
엄마한테 카드 달라. 자, 사장님 누구 안 가져왔죠? 아, 소사님. 어머니, 관심 관심이 없으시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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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몇 번이야? 숫자 나와?
아까는 꽝이었는데 이번에 진짜 뽑았네.
번, 요 앞에 번호가 있겠다.
번호 뭐야?
십일 번 뽑았다.
우와, 십일 번이 뭘까?
자,
자, 자, 잘 집어. 자, 다시.
하늘이 몇 번일까?
뒤에 다시.
십일 번, 십일 번.
구 번.
구 번?
구 번이다.
십일 번.
하늘아 몇 번이야?
꽝!
구 번, 구 번이래.
우리 꽝은 나쁘지 않아.
구 번! 하늘이래요, 하늘이.
하늘이 구 번.
와. 하늘이 선물 그거 받았어? <laughs> 우리 상품권 일 번!
두 개예요?
아, 이거야, 이거 우리 거야, 이거. 자,
우와, 받았다. <laughs> 하늘아, 우리 상품은 이거야. 문화상품권이랑 스타벅스 카페 카드야. 제일 좋은 거야. 저거보다.
꼭 시당사가 아니더라도 이게 오다 가다.
그래, 먹자. 하리보 젤리 여기 많아. 받았잖아, 간식. 줄게. <laughs> 가자, 이제. 다 같이 카페로 씻고 옷 벗고 장화 벗고. 하늘아, 이제 교회로 갔다가 집에 간대. <laughs>
널 식당을.
아, 식당은 안 가고 카페도 안 가고 지금 시간이 모래놀이 많이 해서 갈 시간이 됐대. <laughs> 집에 가서 저녁 먹고 교회 가야 돼. 오늘 수요일이라서 예배 드리지.